똑똑똑 왔당! 스타트.
어머!
로딩 중인가요 혹시?
이거 렉 걸린다는 건데. 아, 나오는데요?
저희 잘 보이나요? 안 멈추고 잘 보이나요?
아, 잘 보이는데요?
멈추지 않길.
자,
안 멈췄어요?
조금씩 렉,
아, 봐봐, 댓글도 안 올라가. 다시 켤까요?
데이터 킨 건가?
응.
이거 와이파이 있잖아.
데이터가 더 잘 터지는데. 멈췄지?
응.
한 번만 다시 껐다가 켤게요. 안녕. 어?
네?
뭐지? 어?